상추를 매일 먹으면 벌어지는 충격적인 변화. 시험 기간에 상추 먹지 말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? 정말 상추가 잠을 부르게 할까요? 잠이 오는 이유? 상추 줄기에서 나오는 흰 진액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있어요. 신경을 안정시켜 불면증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수험생에겐 피하라고 했던 겁니다. 스트레스 완화. 상추는 성질이 서늘해서 답답하고 열받을 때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 줍니다. 피부 and 뼈 건강. 비타민 A와 K가 풍부해 피부 재생 및 골밀도 강화에 좋아요. 특히 비타민 K는 하루 권장량의 3배가 들어있습니다. 임산부 건강. 철분과 칼슘이 많아 빈혈 예방, 모유 분비 촉진에도 도움이 됩니다. 상추와 잘 어울리는 음식과 상추와 잘 맞지 않는 음식, 어떤 건지 빠르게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 상추와 잘 어울리는 음식. 1. 고기와 마늘. 2. 된장과 쌈장. 3. 참깨, 참기름. 4. 부추. 상추와 잘 맞지 않는 음식. 1. 오이와 수박, 배. 2. 카페인 음료.